안녕하십니까. 튼실튼실 모의고사 삼 회 실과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십일 다시 일 번 보겠습니다. 기역에 해당하는 실과 교육과정의 내용 요소를 쓰시오. 기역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까요? 식물 가꾸기에 필요한 것을 준비하고 관리하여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한 과정이라고 해요. 어, 보니까, 어, 식물 가꾸기 준비해서 키우는데 끝나는 게 아니고 잘 자라지 못한 학생은 왜 그랬는지 원인도 생각하고 다시 도전하도록 한대요. 아, 끝나고 되먹임의 과정을 거쳐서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는 이렇게 환류하는 과정을 거치네요. 어, 그렇다면 이건 생명기술 시스템에 해당합니다. 어, 기술 시스템 영역의 창조 핵심 개념에 속해 있는 내용 요소입니다. 어, 일 번의 답은 생명기술 시스템입니다. 다음 니은에 해당하는 방법의 명칭을 쓰고 해당 번식 방법의 종류를 한 가지 쓰시오. 그렇다면 니은은 번식 방법 중에 하나인가 봐요. 자, 니은 보러 가겠습니다. 어, 작년에는 방울토마토 씨앗을 뿌렸대요. 종자 번식 방법을 활용했네요. 그런데 올해는 몸의 일부를 떼내서 번식한다. 어, 영양 번식을 사용하고 있네요. 영양 번식이라고 해도 되고 혹은 무성 번식이라고 해도 됩니다. 어, 식물의 몸을 일부 떼어서 번식하는 방법 중 한 가지 이 번에 적으면 돼요. 가장 대표적인 거는 뭐 이렇게 줄기 같은 거 잘라가지고 꼽는 삽목이 있겠고, 아니면은 우리 뭐 산세베리아 같은 거 이렇게 뿌리 잘 나눠서 나누는 포기 나누기 방법도 있습니다. 어, 그 외에도 뭐 알뿌리 나누기, 접붙이기, 조직 배양 등등 방법이 있습니다. 나에서 활용한 대바늘뜨기 편조지 종류를 쓰시오. 대바늘뜨기 편조지 보통은 평편, 펄편, 고무편 세 가지가 있죠. 나 한번 볼게요. 어, 오늘은 체온 유지가 필요한 다른 나라 어린이에게 목도리를 뜨는데 겉뜨기인지 안뜨기인지 헷갈렸다. 어, 이 말은 겉뜨기, 안뜨기 둘 다 사용하는 방법이라는 말이에요. 어, 근데 우리 세 가지 뜨기 중에, 어, 평편뜨기, 고무편뜨기는 두 가지 다 쓰는데 펄편은 한 가지만 쓰지요. 그렇다면 하나는 제꼈네요. 어, 다음에 보니까, 어, 만들고 나니까 세로로 줄을 무늬, 무늬가 예뻤다. 그리고 어떻게 외워도 앞뒤가 똑같은 무늬였다. 굉장히 큰 힌트죠. 어, 평편뜨기는 앞면, 뒷면 무늬가 다르게 나타나고 고무편뜨기는 앞뒤가 똑같이 나타난답니다. 어, 그렇다면 삼 번의 답은 고무편뜨기, 뭐 혹은 뭐 고무단뜨기로 적어도 괜찮습니다. 이상 실과 해설을 마치겠습니다.